링크 그거 상태 이상 내성으로 할 거면 상시 지속으로 하던가 아니면 짧은 무적기를 주던가 하지.
이거 가동률 좀 훨씬 높여줘야지 지금.
가동률 15초가 뭐야 그게.
아무도 안 깨, 아무도 진짜 그거.
파이팅입니다.
차라리 무적으로, 아니 차라리 15초 동안 모든 상태 이상 면역이면 몰라. 그럼 버스커서라도 쓰겠다.
아, 미안해.
잘 버든 효과로 되겠다.
아씨.
면역이면 몰라도
걸었어요.
너무 너무 쓰레기를 줬어요.
네. 아.
이제 미하일은 뉴비들 절대 안 키워도 되는 캐릭으로 <laughs> 되겠네 저러면.
미안해, 뭐로 바뀌었는데?
내성.
그거
쓰면은 내성 15초 동안 100.
네.
15초 동안 내성 100 증가 끝.
근데 쿨타임 120 초.
쿨 타임 120초.
<laughs> 그게 더
씨.
그냥 쓰레기.
100이면은 들어갔을 때 얼마나 쓰나?
게 높은 건 맞는데 존나 높은 건 맞아요.
100이라고 해봤자 상태 이상 지속시간 10% 줄어드나? 그 정도일걸?
에라이.
근데 체감 될 거예요.
10%도 안 줄어들걸?
체감은 돼요 그게. 100 이면 체감은 되는데 예.
그 링크 칸이 아까운 거지. 제가 먹으면.
그치 굳이 음.
한 0. 몇 초 빨리 풀리는 수준인 건데.
링크 칸 예.
가동률이 너무 낮으니까.
가동률이 워낙 쓰레기라.
아니, 상시로 해주던가 해야지, 이 정도면. 이게
그만 때릴까 이제? 더
맞아.
예.
때려야 되나?
그만 때리자.
수업 딜 들어.
응?
맞아, 맞아.
아니, 이게 차라리 세렌에서 쓰게 쿨 타임 짧은 무적기로 바꿔주던가 하지.
그러니까. 그랬으면 다들 좋아했을 텐데.
뭐 쿨 120초짜리 한 3초 무적기 이런 걸로 해주면 그나마
오 그래도
오른쪽에 fountain 있어요.
다들 쓸 거 아니야, 필요한 캐릭터는.
쿨짤 무적기. 어우 링크로 쿨짤 무적기.
링크가 무적기?
예, 그렇게 하면은 확실히 무적기 쓸 사람은 쓰는 거고 안 쓸 사람은 그냥 딜링크 하나 더 넣는 거 이러면 되니까.
쓰지 않을까? <laughs> 안 쓸 사람 없을 듯.
그지.
어.
그죠? 어지간하면 있는 게 좋으니까 다 쓰겠죠, 그러면. 그래야 미하일의 저 가치가 유지가 되지.
근데 진짜 미하일 아무도 안 하네.
파괴? 파괴?
가뜩이나 안 키우는데 더 안 키우겠다. 씨.
그러니까요.
파괴 터뜨리세요 파괴. 예.
가뜩이나 이게 스탠스 필요 없는 캐릭 본캐 키우는 사람들은 아예 안 키우는 캐릭인데.
이제 스탠스도 다 100% 만들어줘서.
그러니까 스탠스 다 공용화 해주고 원래 스탠스 때문에 키우던 캐릭인데 아니 무적기 주면 안 되나 그냥? 아니 파티 무적이라는
그러니까.
아니면 그냥 시그너스에 포함시키고 시그너스 링크 레벨을 좀 높여주지.
팀원을 지켜주는 방패인데 파티 무적도 없고.
그것도 좋은 방법이네.
예. 같은 시그너스니까.
왜 걔만 따로 취급하는지 모르겠네.
그게 정상인데 지 혼자 따로 있어.
아 그러네.
어.
차라리 시그너스 저걸로 통합을 하지.
걔도 시그너스긴 하니까.
무적은 솔직히 말도 안 되는 거고.
그러게 차라리 시그너스로 통합을 하지. 그렇게 하면은 기사단장 더 만들 필요도 없고 <laughs> 링크 걱정 안 해도 되고. 차라리 그게 낫겠다. 내성 조금 더 늘려주, 상시 내성 조금 더 늘려주는 게
음. 예. 공마 5랑 내성 좀 더 올려주면 뭐 나쁠 건 없지.
괜찮을 것 같은데.
해도 필요한가요?
그래서 맞을 사람 맞아도 됩니다.
저 뺐음.
뺄 사람 빼세요.
됐음.
저도 뺐어요.
네, 저도 빼.
써야겠다, 나 해도. <laughs> 내가 없다.
이제 넘어가죠 이거.
갈까요? 가시죠, 가시죠.
더 이상 맞으면 손해.
bind 걸었어요?
어디 갔어? 어느 쪽?
아야.
아, 진짜.
아유,
아, 저기 또 있네 또.
잡을 수 있지?
아니, <laughs>
아이.
더럽게 많이 맞았네. 진짜.
두 개나 맞았네.
바로 숙이고.
레이저 조심.
구석이면 바로 bind 걸죠? 구석이면.
네.
아니면 이거 돌진 한번 보고 걸죠?
네.
왜냐면 그래야 bind 풀렸을 때도 가만히 있어. 돌진을 바로 안 써.
일단은 숙이고.
돌진 썼어요?
어, 썼어요. 오케이, 갑시다, 갑시다.
내가 버려버렸다.
알았어요.
<laughs>
어.
아우 진짜 씨.
어우, 뭐야. 돌진 바로 안 쓰는 게 맞네. 한번 보고 가는 게 맞네.
레이저 조심.
레이저 조심.
레이저.
레이저. 이제 위점 생기면 이거 다 피할 수 있겠지.
처음에는 적응 안 될 듯. <laughs>
처음에는 적응 안 되네.
위점은 적응 꽤 금방 할걸요? 유무가 엄청 커서.
레이저.
레이저.
레이저, 레이저.
점을 써본 적이 없어요.
그러니까.
그러니까 써본 적이 없는 직업들은 더 많긴 해요.
여태까지 안 쓰다가 했으면
예.
마을에서 계속 써봐야지, 마을에서.
그러니까 마을에서 써도 보스에서 실제로 필요할 때 딱 써야 되는데 그 상황이 자주 안 나오니까.
레이저. 레이저, 레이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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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ind 걸렸다.
이거 너무 사거리가
레이저.
레이저.
어?
아,
걸리고 바로 맞았네.
아, bind 걸렸어?
이제
레이저. 아, 이거
이길 것 같은데.
다음 레이저일 거예요.
될 것 같은데 왠지.
숙이고 있어야 돼. 자, 어디서 눌러야 되는데.
아, 설마? 렉인가? 레이저.
레이저.
슬슬 와요.
Bind. 오케이.
무섭게 두 사람 쓰고. 이제 써야겠다.
오른쪽. 하나, 둘, 셋이에요.
하나, 둘, 셋. 오우야.
하나, 둘, 셋이에요.
셋.
아이씨.
해도 한번 돌릴게요.
한 대 맞으면 bind. 조심해.
하나, 둘, 셋이에요.
둘, 셋.
와,
아이씨.
어우.
자동에서 터졌네.
저 해도 되면 나중에 한 번만요.
해도 지금 쿨.
네.
이게 돌 도망가.
하나,
하나, 둘, 셋.
둘, 셋이에요. 텔 지금 쿨. 하나,
하나, 둘, 셋.
둘, 셋.
아, 개오바지 이거 씨.
아, 이게 맞아?
뭐 좀 해야겠다.
어우, 그렇지.
와, 이건 아니지.
미쳤어.
아, 3개. 뭐야. 아, 왜 이래.
아, bind 걸렸.
<laughs>
아, 이걸 bind를
하나,
하나,
걸리냐.
둘,
아, 오케이.
둘, 죽이세요.
셋.
너무 억지로 죽이려고 그러네.
셋.
아, 시간 안 되겠다. 애매하네.
Bind 걸리신 분 있나요?
저 걸렸어요.
확인.
저는 안 걸려.
맞으면
와운버프 한 번만요.
둘,
셋.
셋, 셋.
죽이시고.
다섯, 셋.
저 나요.
패턴.
아주 못 가요.
오른쪽 구석.
아이고, 나 씨발. 무적기도 못 눌렀네.
됐네.
어이없게 죽었.
알았어요.
똑같겠다. 하야하면 좋은데. 되려나?
어우, 야, 이거 뭐야. 아, 일로 왔어.
슬슬 와요.
패턴.
가운데 한번 모여서 할 수 있으면 해보죠.
모여서 한번 해보죠. 아, 무적기 살짝 구이네.
왼쪽, 왼쪽.
아,
왼쪽, 왼쪽.
안 죽여도 되나?
어?
됐어요?
어? 된 거 같아.
이거야? 나 무적기 썼는데?
네, 지금 해도 안 빠졌어요.
오, 그.
저 무적기 쓰긴 했는데 가긴 갔어요.
나도 무적기 살짝 쿨이었는데 딱 썼다.
25초쯤 나오지 않나요?
너 시간을 못 봤네. 그렇게
슬슬 올 듯?
이거, 땅켓 껐다.
다음 25초. 네. 다음 10초.
이렇게 안 터져?
졸랐는데.
공 되게 늦게 터지네. 3초 남았어요.
곧 떠요. 예, 곧 떠요.
곧 됐어요?
11초. 다음 56초.
게이지 다 찼네. 아.
오른쪽 46초. 곧 떠요, 곧 떠요, 구체.
그렇지.
다음 1초. 구체 곧 떠요. 가운데 찍지 마요. 다음 42초.
와, 블링크 운 왜 이래?
다음 27초.
아,
음.
그리고
다음 20. 다음.
저 축복파 한 번만요.
해줘.
아!
너무 맞는다, 프레이.
어, 씨.
어디 계시지?
저 왼쪽 끝에.
곧 떠요, 곧 떠요. 그치? 11초.
제가 줄게 앞에 거.
아, bind 씨.
아이 bind.
<laughs>
덮치다가.
제가 잡을게요.
어라도 바인드.
아, 씨.
아우 난리네 구석에서 이씨.
구체 곧 떠요. 구체 떠요, 구체 떠요, 구체 떠요.
제 곧 나와요.
56.
56초.
다음 41초.
아니 너프 먹으면 맞으려나?
곧 떠요, 구체. 구체 뜹니다.
마지막 구체.
나한테
아이고.
나와요.
나와요.
가운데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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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되나?
안 됐어요. 7초. 프레이 7초예요.
레이저.
레이저.
잠시만, 저 bind 걸렸어. 잠깐만. 씨. 가시죠.
일단 on 했어요.
네, 걸게요. 걸었어요. 아, 제발.
아, 이거 씨, 이게 또.
이렇게 갈려버리냐.
왜 스케일링 뭔데? 레이저 조심. 레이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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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이저 오른쪽.
어우.
아.
바인드 걸리.
레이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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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씨.
오른쪽에 있어요, 세렌. 스케일링.
레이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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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.
레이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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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슬 와요.
무적기.
가운데.
가운데.
아, 근데.
안 됐네.
안 됐어요?
안 된 것 같은데?
이게 안 된다고?
이건가?
이거 너 다 모인 거 아니었나?
아, 이거 제격
힐 쿨이에요.
둘,
안.
죽이세요, 죽이세요.
셋,
아하.
아, 이거 조금 피가 많은 것 같은데, 그죠?
극딜 잘 들어가길 빌어야겠네.
형들 노력하면은 깰 수 있고.
네, 평딜 이렇게.
하나, 둘,
둘, 셋,
죽이세요.
셋.
아이씨, 누나.
제발 풀어라.
일단 저 20초.
저도 해도 좀.
극딜 20초 있어요.
아이고.
하나,
봤다.
둘. 아유.
죽이세요.
아이고. 바로 맞췄어.
프레이 일단 on이요.
저, 어, 잠깐만 3초만.
저 해도 한번.
어, 잠시만. 나 그게 없는데 인피가.
해도 눌렀어요.
<laughs>
오케이, 저 온 됐어요.
하나, 둘,
하나, 이거 보고 합시다.
네.
셋.
걸었어요.
내 인피가 없긴 한데. <laughs> 난 몰라.
아, 왜 그래?
난 말했다.
저 지금 지금.
어차피 과정도 있으니까 아직.
그냥 까겠다. 어.
아, 될것 같아. 아, 도망가지 마, 제발.
아, bind.
하나,
그죠?
둘, 셋,
아, 왜 절로 가?
셋이에요.
아, 왜 또 절로 가?
아닙니다. 풀려라.
셀풀이에요.
깼다 깼다.
하나,
하나, 둘, 셋.
둘, 셋. 조금만 때리면 될 것
깼다.
아, 같은데 평소에 깰만한 거 같아.
같아요.
깼다.
어, 오케이, 뭐야.
수고하셨어요.
오케이.
수고하셨어요.
아, 아슬아슬했다.
갈수록 실력은 태야 되는데. <laughs>
아까 정오극딜 제대로 날려가지고.
<laughs>
다들 드랍 다 끼고 일단.
하...
어, 드랍이 하나가 뭐 없나?
222%.
테라, 테라.
270. 평탄.
307.
다 꼈나 다들?
어, 잠시만요.
쇼범 한번 넣을게요.
한 대 치면 되나요?
하나, 하나. 한 대 쳐야 돼? 저 오케이, 다 깼어요.
다 같이.
그냥 하나 둘 셋 하면 한 번씩 치죠. <laughs>
다 그냥 동시에 동시에. 하나 둘 셋 겹쳐. 에라이.
아, 나 스페이스바 눌러가지고 못 쳤어.
아, 뭐 근데
오늘, 아, 영환불?
<laughs>
영환,
잡다한 건 달달한 것 같아.
오늘 그래도 먹을 건 좀 있다.
놀긍, 영환, 검환.
예, 꺼불도 있고.
아,
웬일로 좀 있네요, 그래도.
자, 카운트 셉니다.
검환이 아니라 저 영불. 어.
하나 둘 셋. 씨발.
에라.
오!
어, 아, 씨.
오!